원빈입니다. 원빈하고 좀 닮았나요? 안 닮았어요? 누가 대답 안 하는데 왜 안 닮았냐? <laughs> 안녕하세요. 품바 이태백입니다. 어, 태백, 태백 총각으로 어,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어, 품바, 여러분들 품바들 다 아시죠? 네, 품바 다 아시죠? 예, 이태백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자, 제가 어, 오늘 온 이유는 어, 하태찬 가요교실 원장님께서 꼭 장구를 쳐달라 그래갖고 바빠 죽겠는데 어, 와서 좀 쳐달라 그래갖고 어, 이렇게 준비를 장구 한번 치려고. 어, 사실 여기 뭐 제가 엠알이 아니고 뭐 반주기를 다 이제 활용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유에스비가 또 스탠이 또 안 되더라고요. 그죠? 유에스비가 되면 좋겠는데 안 돼, 안 돼갖고, 어, 아마 장구만 치고 노래 한 두 곡 하고 이렇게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장구 치기 위해서, 어, 이 자리를 또 굉장히 또 오늘 신경을 많이 쓰신 분입니다. 바로, 어, 하태찬 원장님을 소개합니다. 최미아님하고, 어, 같이 장구를 이렇게 걸기로 했으니까. 아유, 예. 아유, 헤어스타일이 좀 비싼 것 같은데요. 응? 얼마 줬어요?
자, 나가 놓으셔도 돼요. 그냥 상관없습니다.
머리 얼마 줬어요? <laughs> 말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제가 광대에 맞춰갖고, 이 듀엣곡이니까 광대에 맞춰갖고 장구를 한번 쳐드리고 제가 노래 몇 곡 올려드릴게요. 그러면 되겠죠? 뭔 대답 소리가 이래요? 그럼 되겠죠? 알았냐? 에이, 형님, 알았냐? 그러면 알았다, 이 새끼야. 그랬구나. 알았냐? 누가 개새끼라 한 것 같은데. <laughs> 자, 우리 하태찬 원장님하고 최미아님 광대입니다.
남들이야 즐거워서 널 모두가 소리 치고 춤을 추지만
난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단장하고.
얼쑤 얼쑤 머리에다 물건이요 옆집까지 깨치고
쓰러진 단풍에 이 세상
오늘도 춤을 춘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이 몸으로 쓰는 운동이라 엄청 힘들어요. 아 근데 이 템포가 너무 느리다 보니까 장구 어떻게 막 폴짝폴짝 뛰고 해야 되는데 너무 느려갖고 더군다나 치고 있는데 형님 너무 가까이 오는 거야. 대가리 맞을까봐 이렇게 돈이 또 놀아. 아유, 엄청 신경 쓰이더라고요. 괜히 맞을까 싶어갖고. 자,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품바 이태백 정식으로 인사드립니다. 자, 먼저 어, 선생님 그 신곡 하나 해도 될까요? 네. 신곡 요즘 나온 노래 그 테스형이라고 그거 한번 할게요. 그 반만 좀 잡아주세요. 반키만 좀 잡아주세요. 이 목까지 막혀갖고. 자, 어, 이번 주 십이월 사일 날 지금 요 대구 품바 페스티벌 지금 축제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이번엔 대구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어디서 하냐 하면 서재, 서재 아시죠? 어, 서재 쪽에서 품바 페스티벌을 하고 있는데 저는 어, 거기 많은 품바들이 왔다 갔다 합니다. 네, 저는 십이월 사일 금요일 날, 금요일 날 두 타임, 오후 두 시에서 세 시 사이, 그 다음에 저녁 타임 여섯 시, 일곱 시, 아니면 일곱 시, 여섯 시 사이에 올라가니까 그때 여러분들 시간 되시면 한 번만 놀러 오세요. 왜냐면요, 그 지역이 대구다 보니까 제 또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좀 그 누나들은 그 신랑 밥 미리 해놓고 챙겨 먹으러 가지 좀 왔으면 좋겠어요. 부탁드릴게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테스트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차렷 정중하게 인사드리고 몸으로 잡으세요. 박수 안 치고 쳐다보지 말고 박수를 쳐야 돼요. 아, 이제 알았네. 어쩌고도 없는데 똑같이 웃는다. 그리고 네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 그저 낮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추억으로 가려면 또 내일이 두렵다. 아테스야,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이래요. 아, 됐어요. 소프라 됐어요. 사랑은 또 왜 이래. 여자시 알라면 정말 백호 한 마리 내가 어찌 알겠소. 모르겠소 대수영. 댄스. 아이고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에헤이, 뭐다 감사합니다. 우람무지 산속에 제비꽃이 피었다. 들국화 수줍으로 새노랗게 웃는다. 그저 피는 꽃들이 예쁘기는 하여도 자주 보지 못하여 날 꾸짖는 것만 같다. 아, 됐어요. 아프다 세상이 눈물 많은 나에게. 아, 됐어요. 서프라 됐어요. 세월은 또 왜 저래. 요즘 저 세상이 어떤가요 대수영. 가보니까 천국은 있던가요 대수영. 아, 됐어요. 아, 됐어요. 아, 됐어요. 됐어요. 아, 됐어요. 아, 됐어요. 됐어요.
네. 아유, 대단히 감사합니다.
김명 가수님, 김명 가수님, 누가 박수 안 치는가 잘 보셔.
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안 치세요?
어떻게 제가 생긴 건 이렇게 개밥그릇 같이 생겼지만 노래는 뭐 이렇게 들을만 하세요? 괜찮아요? 네, 제가 솔직히 품바에서는 또 노래는 노래하는 게 손가락 안에 들어갑니다. 박수 한번 더 줘요. 원래 제가 이제 정식으로 분장을 하고 이렇게 공연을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시간도 짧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노, 그리고 개런티가 없습니다. 음, 아니 그래 원장님한테 저 개런티 저 한번 움직이면 이백만 원 주셔야 되는데 하여튼 그냥 서비스로 해달래요. <laughs> 음, 왜 서비스를 해달라 했을까요? 아시는 분 아시죠? 음, 바로 우리 친형입니다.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진짜 친형입니다.
진짜 친형 맞아요?
어, 많이 안 닮았다. 지금 어, 치아 치료한다고 이를 좀 빼서 그래요. 원래는 잘생겼습니다. <laughs> 아이고, 그리고 뭔 돈을 이렇게 주고 그랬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음, 세 번째로 하얀 봉투 주고 가신 분 있죠? 음, 요거는 우리 삼촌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요거는 저, 어, 요, 요거는 우리 형수가 줬고, 요거는 저 육촌 누나가 줬고, 다 지가 알아서 이렇게 주고 갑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한 곡 더 해도 될까요? 시간이 되나요? 되나요? 아, 스케줄, 그래도 사회자님한테 물어봐야지 그걸 갖다가. 사회, 사회자님 오늘 사회 잘 보는데 반만 드릴게요. 자. 음. 그래.
삐질 뻔했어요. 삐질 뻔.
음.
네. 제가 요번 음, 제가
음. 음. 집사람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맡겨놓죠.
네, 그래요.
네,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 맡겨놓고 예.
맡겨놓을게요. 네. 그래도 우리 매니저님 있어요. <laughs>
네, 부탁드립니다.
자, 아, 진짜 오늘 뭐 뜻깊은 날 이렇게 와보니까 굉장히 또 많이들 오셨네요. 너무나, 음, 정말, 음, 동생으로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음, 이런 뭐 분위기 있는 노래를 좀 해야 되나, 어떻게 신나는 거 할까요? 분위기 있는, 예?
신나는 곡, 신나는 곡.
평행선 한번 갈까요? 평행선?
아, 나 아까 했는데.
아, 했어요?
네, 해주세요.
네가 하는 거하고 내가 하는 거하고 다 틀리죠. <laughs> 평행선 남자 키만 해갖고 한번 주세요. 예. 자, 그러면 평행선 여러분들하고 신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제가 음악 그러면 여러분들 신나게 가자만 합시다. 그 가자 제대로 안 나오면은, 어, 음악 안 나옵니다. 아셨죠? 자, 연습 한번 해보고. 자, 음악! 아니, 그 저 이쪽에는 잘하는 것 같은데 이쪽에 이거 시원찮네. 가면서 이쪽만 음악.
봐봐, 이쪽 한다. 이쪽 음악! 음악! 비명을, 비명을 지르고 있어요. <laughs> 자, 웃기려고 하는 거고. 자, 다 같이 음악! 갑시다! 자, 다 같이 운동하고. 경기 운동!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 똑같은 길을 지켜냈어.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 만날 수 없는 걸 정했어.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버려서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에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너무 좋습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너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 똑같은 길을 지켜냈어. 나는 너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 만날 수 없는 걸 정했어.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버려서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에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제가 좀 더 보여주고 싶어도 음악도 안 맞고, 그래서 어 제가 공연은 그 십이월 사일 날 어디로요? 그렇죠. 아유, 이쪽이 똑, 역시 똑똑하네. 이쪽이 수명이 안 좋은가 봐요. 어디로요? 그렇죠. 서재. 서재, 저 시내 쪽에 있으니까요. 꼭 한번 오시기 바랍니다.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에 꼭 한번 오셔갖고 저 이태백의 공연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